안녕하세요, 불케이번입니다. 오늘은 마리오 맵 탐방을 해볼 거예요. 일단 올라갈게요. 일단 귀찮은 다 없앨게요.
이게 뭘까? 세 가지 재료가 몽땅 싱싱해요.
음, 여기가 길인 것 같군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커피는 못 가?
오, 이거 어디야, 씨, 뭐야, 이거 메꿔놓자다, 씨.
이상하네.
자, 이제 뭐랄까, 이걸로 하자. 가자. 여기가 입구군요. 와, 진짜 마리오섬. 와, 피치섬이네, 완전. 와, 대박. 여기가 아닌데, 별로네, 나는.
책, 어떻게 시켜야 할지 몰랐어요.
여기는 어디야? 모르겠네요.
스킬을 몰랐으니까.
뭐, 여기는 어디야?
큐레이션으로 생각에 빠져드는 북클럽 바다.
이제, 다른 말이야. 우와.
전
무섭네요.
묵묵히 기다려왔어요.
이건 뭐야? 왜, 왜 이런 곳에 이런 게 있는 거지? 느낌 안 좋네.
캔디 크러쉬.
저긴 뭐지?
I wanted to show you
네, 파지 마세요. 네, 어디서 가겠습니다.
this moment with you.
네, 이거는요, 따로 깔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거는 저도 잘 몰랐어요.
영롱하게 살아나는 광채. 티 없이 하얀 당신처럼.
일단은 그건
시간이 지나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로얄 화이트닝 후 유백 수분고.
아, 제가 진짜 생방이 아니라서 이거 외적 삭제부터 아까 딱 놔두고 여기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오, 이 깜짝이야. 뭐지?
최고가 되기 위한 영웅들의 끝없는 전.
저 봤냐? 아, 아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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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긴 병원이 들어갈 수 있군요. 이게 뭐야? 아씨.
시대 이야기들이 함께한다.
<laughs> 한다요.
접속하면 한정판 드립니다.
네, 일단은 그냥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어디지? 이거 부숴볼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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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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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침대, 당신의 인생과 함께합니다.
내려왔는데.
흔들리지 않는 평안, 신우.
네, 이런 건 하지 안 좋네요. 하지 마세요.
테팔 티타늄 코팅으로 훨씬 더 강해진 테팔 프라이팬.
네, 일단은 올라갈게요.
코팅은 두 배 더 오래, 요리는 더 맛있게.
오늘도 벌써 몇 시간째 차가운 길 위에서 하염없이 공짜 데이터를 구하러 간 주인을 기다립니다.
어, 어, 여기 길 있네. 깜짝이야.
전국 곳곳에서 기가의 속도를 무료로 기가 와이파이.
그치?
엘티이 폰도 이제 기가로 쓰는 거야. 올레. 아세요? 당신의 이름이
왜 그래요, 진짜.
자동차 보험도 바꿔야 할 때라는 걸.
하지 마세요.
악사 맞춤 자동차 보험으로 바꾸세요. 당신과 자녀에게 꼭 필요한 보장을 다이렉트로 더 저렴하게, 모바일로 간편하게.
일단 그냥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악사 다이렉트.
깎아!
깎아드립니다.
그냥 깎아!
전국 동시 세일.
놀라운 가격과 풍성한 혜택, 일 등 일억, 총 삼억 원의 행운까지 지금 확인하세요.
어머, 얘 다리 봐라. 새끼, 이거! 응?
언덕도 가뿐하니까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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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고속에서도 망설임이 없으니까.
왜 이렇게.
아, 말이 왜 없냐고요?
저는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 제가 좀 말이 잘하는 성격이에요.
이백일 호 스포츠.
아, 죽는다. 와우. 일단 미칠 정도로 어우 죽을 것 같은데.
안 돼.
어, 여기 어디지? 어디냐? 응? 아, 딱 떨어져서 이렇게 가는 거였구나. 깜짝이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를 딱 이렇게 올라가. 어, 어, 아닌가?
근데 여기네요?
좋았어.
네, 제 영상은요, 유튜브에 가셔야 보실 수 있어요. 아, 진짜 눈부시네요.
좋았어. 공략도 받고 이제 일방통행으로 깨는 거야. 좋았어.
조용히.
망치를 써. 내가 여기 있는 착한 아이를 몇 번 봤는지 모르겠네. 내가 진짜 심해소녀 다 깨면 내가 안 깔 거야. 다시.
아, 이게 점프맵이네요. 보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그걸 했었어요. 스피드 했어서 못 올라가잖아.
아! 긴장했나 보다. 아씨, 왜 이러지?
아, 일단 이걸로 터트리라는 소리네요. 그냥 그러네요.
의석 너 뭐함?
미쳤네요. 어, 뒤에 상대가 멀쩡해요. 와, 쩝니다.
에이씨, 짜증. 바로바로 깨야 되는데 이게.
올라가는 그런 자, 자연스러움이 포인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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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아씨, 망치 사용하기, 사용하기. 아, 망치 사용했잖아. 아,
네, 일단은 여기서 방송을.
보물섬 같은.